실제상황 119 레드랜턴. 안녕하세요. 진행을 맡은 이예슬입니다. 따뜻한 날씨와 아름다운 자연 등의 이유로 휴양지가 많은 동남아시아에 엄청난 재앙을 몰고 왔던 대지진과 쓰나미가 일어난 것도 10년이나 지난 일인데요. 지금도 기억에 생생한 2004년 크리스마스 당시의 인도네시아 쓰나미는 25만 명에서 50만 명이란 미증유의 인구를 바다로 쓸어가 버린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직접 가본 적은 없지만 여러 소식들을 접해볼 때 대부분 예전의 모습을 회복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그곳에 살다가 위기를 겪었던 사람들은 지금도 그날의 악몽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럼 실제상황 119 레드랜턴 시작하겠습니다. 2014년 2월 2일 서울시 강남구의 한 건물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건물 1층 현관 입구에 설치된 계량기 함 내의 연결배선 접속부 발열로 인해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2014년 2월 21일 서울시 구로구 구일역에서 발생한 추락사고입니다. 구일역 상행선 승강장에서 실족하여 추락한 사고입니다.
2014년 2월 24일 서울시 노원구 불암산에서 발생한 산악사고입니다.
구멍만 딱 대. 구멍 대고 가.
불암산 학도암 부근에서 하산 중 미끄러져 넘어지면서 좌측 발목에 골절상을 입었습니다. 2014년 2월 24일 서울시 용산구 한강대교에서 발생한 수난사고입니다. 수면 위에 떠있는 요구조자를 구조 후 대기 중인 서빙고 구급대에 인계했습니다. 2014년 2월 25일 서울시 중구에 위치한 한 호텔에서 발생한 교통사고입니다. 대기 중인 모범택시가 호텔 출입구 회전문을 추돌하여 직원 및 고객들이 부상을 입은 사고입니다. 2014년 2월 27일 서울시 강북구의 한 주택에서 발생한 화재 사고입니다.
단독주택 2층에서 미상의 원인에 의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쓰나미에 대한 경보 체계가 제대로 돼 있지 않은 점이 많은 피해를 불러왔음을 인식하고 세계 각국은 이때부터 지진 해일 조기 경보 시스템을 갖추기 시작했는데요. 이런 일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길 바라지만 만일 또 이런 큰 지진이 일어난다면 과연 피해는 그때보다 줄어들 수 있을까요? 크고 작은 지진 등으로 경보 체계를 시험할 기회들이 있긴 했지만 앞으로는 큰 자연재해 속에서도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현명한 대응이 이루어졌으면 합니다. 실제 상황 119 레드랜턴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불 없이 냄새 없이 재료 넣고 전자레인지에 돌려만 주면 요리가 맛있고 간편하게. 홈쇼핑 초히트 브랜드 렌지쿡. 퍼석퍼석 메마르고 맛없지 않냐고요? 직접 눈으로 확인하세요. 물과 함께 렌지쿡에 넣고 돌려만 주면 두툼한 통돼지 보쌈도 촉촉하고 육즙까지 쫙! 그 비밀은 단순 열로 재료의 수분을 뺏으며 요리하는 게 아니라 렌지쿡만의 steam convection 시스템에 의해 열과 고온의 스팀이 효과적으로 대류하면서 동시에 재료 속까지 강력 침투. 그래서 어떤 요리든 더 맛있고 촉촉하게. 설익거나 탈 걱정 없는 것은 물론 두 가지 요리를 동시에. 렌지쿡은 아욱 된장국을 끓이면서 매일 밥 반찬, 계란찜을 동시에. 아이들 좋아하는 간식, 치즈 떡볶이와 찐만두도 한 번에. 각종 해산물 넣고 얼큰한 해물탕과 해물찜도 한 번에 맛있게. 냉동닭도 렌지쿡에 넣고 돌려만 주세요. 단 몇 분 만에 맛있는 닭볶음탕 완성. 복잡하고 손 많이 가던 요리가 마술처럼 쉽고 간편하게.
획기적인 주방기구 셰프맘 렌지쿠. 잠깐, 환경 호르몬 불검출 확인. 주부의 마음을 잘 아는 셰프맘이 만들어 더 믿을 수 있는 렌지쿠. 안심하고 사용하세요. 셰프맘 렌지쿠 기절초품 초특가 행사. 스팀볼, 메인볼, 스팀 바스켓, 덮개, 뚜껑까지 렌지쿠 총 5종 풀세트가 39,800원 아닙니다. 무려 50% 파격 할인. 단돈 19,900원, 19,900원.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모두 다 가져가세요.